안녕.
출발, 출발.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순천으로 출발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두리 형이 없나요?
두려워서
아, 두리 어디 갔나요?
광빈이 광빈이도 없네.
왕따네 왕따. 종민이.
종민도 없다.
종민이도 없다.
아, 종민이. 아, 빨리.
어디 간 그럼 그렇게 나고 하고 가나요?
한 명 나고 하나요? 나고 하나요?
바로 버리고.
시작.
바로 버리고.
안녕. 어떻게 될지 다음 편에 기대해 주세요. 안녕.
여기 어딘가요?
여기는 이제 순천역입니다.
앞이에요.
<laughs>
뭔가.
저는 이제 내렸습니다.
예, 출발.
1박 2일 동안의 순천 여행 기대해 주세요. 안녕.
아, 이거 딱 느낌 나야. 아, 진짜 알 것 같은데.
완전 나야 이거. 근데 이거 동혁이 형 걸리면 개대박.
동혁이 걸리면 개웃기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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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이거 눌러 빨리 눌러.
야, 한 명씩 카메라 앞에서 보여주기라.
그래.
누가 제일 먼저 할 거야?
내가 먼저 할게. 보냈다! 야, 나온다!
빠바. 아, 이거.
예! 통과! 눌러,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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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야! 야! 통과다!
아, 여긴 어딘가요?
여기 매표소.
여기 드라마 세트장이에요.
드라마 세트장의 매표소 앞입니다.
여긴 드라마 세트장이에요.
자, 아까 누가 나고됐죠?
태진인데.
정태진!
나다. 자, 드라마 사진 찍을게.
당연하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에이, 빨리 가요, 뭘. 빨리 가. 변명, 변명.
아, 여기 어딘가요?
네, 지금 교련복으로 갈아입고요.
요새 지금 곧 펜션 가거든.
영화 촬영소에서 지금 드라마
아, 형아 가를 것 같습니다.
드라마 세트장.
촬영소에서 지금 구경 왔어요.
자,
아, 눈부셔.
그 아는 사람만 알아.
이제 한번 우리 한번 재밌게 와서 이제 놀아볼까요?
우리 몰라. 그냥 따라왔어.
근데 아직 애들이 덜 나왔네.
네!
학생들입니다. 학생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광고 빵점 광고 빵점 광고 빵점. 예! 안녕하세요. 방금 태진이가 개가 됐는데 얘가 개가 됐어요. 자세한 건 사전 검증해 주세요. 안녕.
아, 실패다.
아,
아, 또 떨어졌어.
덤벼라! 나는 상지!
저기가
나는 팬티예요. 나는 팬티예요.
디아브로 전부!